자, 한번 보여주세요. 야, 큼직한 고기가 4덩어리가 들어가 있어요. 요게 2인분 양입니다. 안녕하세요, 노라야미입니다. 여기는 경상북도 상주시입니다. 상주시에서 유명한 게 꽃감, 감이 유명하죠. 그리고 또 유명한 게 있습니다. 자, 짜잔. 한우가 유명해요. 한우. 꽃감 먹인 한우. 자, 한우탕 한 그릇 드시러 같이 가시지요. 야미 고고! 자, 저는 상감 한우탕 점심 특선 먹을 예정입니다. 아, 진짜 한우 때깔 좋습니다. 부채살 320g에 4만원. 자, 와, 갈비살 300g에 46,000원. 야, 때깔. 아, 삼겹살도 목살도, 아, 좋네요. 야, 점심시간 200그릇 한정 판매됩니다. 한우탕. 자, 근데 한우탕이 매진이 되었네요. 포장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심시간 12시 30분에 왔는데요. 200그릇 한정 한우탕 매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2인분 기준으로 포장해서 갑니다. 자, 1인분에 11,000원, 2인분 22,000원에 포장이 됩니다. 안에서 드시면은 12,000원입니다. 1인분에. 통 오픈. 자, 여기에 팽이버섯 전구지 88 끼리 주세요. 육수 투하. 좋습니다. 건더기 투하해 주세요. 자, 투하. 아, 고기 사이즈 좋습니다. 오. 자, 불 파이어 해주세요.
자, 팔팔 잘 끓고 있습니다. 자, 뚜껑 오픈. 자, 우와. 한우 냄새가 구시하이 납니다. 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1인분. 요거는 총 2인분입니다. 2인분. 2인분 고기 양을 한번 보겠습니다. 한우 덩어리 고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갈비탕이 아닌 한우탕입니다. 명실상감한우. 와, 고기 딱 봐도 고기 육질이 아주 부드러워 보이네요. 자, 한번 보여주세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야, 큼직한 고기가 4덩어리가 들어가 있어요. 요게 2인분 양입니다. 자, 그러면은 먹기 좋게 1인분 양으로 뚝배기에 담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인분 양을 고기 두 덩어리를 먹기 좋게 잘라 보겠습니다. 야, 되게 부드럽다. 아, 냄새 진짜 좋네. 점심시간에 <clears throat> 아까 제가 12시 반 정도 돼 갔는데 200그릇 완판이 됐어요. 완판. 한 그릇 드시려고 하면은 12시 전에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와. 자, 여러분들 먹기 좋게 뚝배기에 1인분을 담았습니다. 자, 고기가 아까 4덩어리가 있었는데 고기 2인분이고요. 요거 두 덩어리가 1인분입니다. 1인분. 1인분이 요래 잘라 놓으니까 이만큼이나 돼요.
뭔 소리야?
야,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와. 사람들이 일찌감치 와가지고 그거 드시던데 진짜 대박이에요. 12시 전에 가셔야지 한 그릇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자, 야미 여러분, 한우탕 한 그릇 같이 하시죠. 자, 먼저 국물 맛은 냄새가 진짜 구시하거든요.
Run.
와, 소고기 살국수. 살국수 먹으면은 그 진한 육수 맛. 와, 그 진짜 그거 같아요. 아, 한우의 깊은 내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와, 정말 대단해요. 자, 그리고 고기 보세요. 와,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와, 집에서 같이 먹을 차는 깍두기 김치, 마늘, 고추, 그리고 저는 생와사비에다가 간장까지 준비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고기를 하나 건져가 생와사비 이렇게 딱 발라가 간장 탁 찍어가 요렇게.
아따, 진짜 부드럽다, 부드러워. 진짜 맛있는 한우를 드시면은 구수하면서 우유의 맛이 나고, 우유. 진짜 우유 맛이 나요. 와, 명실상감한우. 야, 대박이네, 대박. 와. 자, 밥을 국밥에는 투하를 해야 됩니다. 밥을 투하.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진짜, 와, 진짜 오늘 몸보신 하는 것 같습니다. 몸보신. 어르신들 모시고 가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야, 진짜 이거. 진짜 여러분들, 진짜 오늘 진짜 딸딸 끓어가 맛있게 먹습니다, 진짜. 와, 최고. 어휴. 여러분들, 상주에 가시면은 꼭 한우탕을 경험해 보세요. 정말 진국입니다. 최고입니다, 최고. 여러분들, 날씨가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